와, 되게 예뻐요.
생각보다 되게 아기자기하게 돼 있습니다.
향기가 좋은 향기 나는 것 같아요. 저기 바질도 있어요.
너무 예쁘게 돼 있다.
<laughs>
아,
어렵다.
향긋해요.
우와!
향기 완전 완전 좋아요.
우와! 와!
약간 나뭇잎 맛?
지금 데코로 담가놓은 건가 봐요. 맞아, 맞아. 계란도 있잖아.
가족들이 와가지고 보이나요?
네, 맞아요.
네, 저희 요리가 완성됐거든요. 네. <laughs> 완성된 음식을 가지고 테이블로 왔어요.
네.
맛있겠다.
엄청 풍성해 보입니다.
셰프님과 함께 같이 요리를 만들어 보았잖아요. 네. 첫 번째 요리가 뭐였죠?
팟타이 만들었습니다. 요거 팟타이.
팟타이. 색깔이 왜 이래요?
제 거 말고 경선 씨 걸로.
장금이 걸로.
팟타이 만들 때 느낌이 어땠어요?
팟타이 먹으려고 하면 뭔가 셰프가 만들어줘야 되고 맛있는 데 찾으러 가야지만 먹을 수 있는 음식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만들어 보니까 또 집에 재료가 있으면 금방 손쉽게 만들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되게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한국에서 있는 재료들만 가지고도 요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충분히. 그리고 다음 요리는 팟크라파오 무쌈인데요. 안에 바질이라는 잎사귀를 넣고 돼지고기랑 볶음 요리를 해서 만든 요리예요.
약간 한국의 제육볶음 같은 비슷한 류여가지고 굉장히 맛있어요.
이게 저는 양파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양파를 더 넣어서 자기가 좋아하는 재료 더 넣어서 요리를 하면 더 자기의 입맛에 맞게 요리를 할 수 있는 부분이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요리 뭐였죠?
똠양꿍!
드디어 똠양꿍이 왔습니다.
3대 스프.
이 똠양꿍이란 요리가 아시다시피 매운맛, 단맛, 신맛 등의 다양한 맛들이 들어가 있는 요리잖아요.
네. 사실 저는 똠양꿍을 처음 먹어봤는데 샴푸 맛이 난다고 해가지고 <laughs> 되게 긴장이 되는 거예요. 음식이 어떻게 샴푸 맛이 나나. 근데 생각보다 되게 맛있어가지고 괜찮았던 것 같아요.
맛있어야 될 텐데.
제가 만든 거지만.
나 진짜 기대된다, 내 거. 제 거 한번 먹어보시겠습니까? 네. 아, 근데 요게 너무, 근데 다 타가지고.
먹어볼게요.
아, 근데 탔는데도 맛있습니다.
<laughs>
저는 상사이기 때문에.
제 거 너무 짭니다. 우리 선배님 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맛이 진짜 다른. 그죠? 어떻게 같은 재료로 같은 양으로 다 했는데도 진짜 선배님께 훨씬.
혹시 자취의 여왕.
자취예요.
자취해요.
준비된 여자.
그럼 다음 요리 먹어볼까요?
팥!
프라파우?
무쌉!
팟, 프라파우, 무쌈. 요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이 바질 튀긴 게 너무 맛있어요.
밍밍한 맛인데도 되게 먹고 싶어지네, 계속.
한번 짠맛 느끼고 싶으신 분들은 왜 내 건 이렇게 짜지?
불이 너무 셌나 봐요.
제 거 좀 이번에 싱겁게 해봤습니다. 건강식이죠?
아, 똠양꿍 자신 있습니다. 전혀 실수 없이 선생님이 엄지를 해주셨다.
아, 맛있어. 선배님 맛있어.
진짜?
진짜 맛있어요.
아, 네, 똠양꿍은 원래 신맛이 강해요.
제가 제게 제일 쉬웠으니까 제일 맛있는 걸로. 예!
이런 식으로 넘어가기요?
이번 1등한 거 맞죠?
얼마나 쉬길래 <laughs> 레몬을 끓여.
여기는 밥이 디저트인가 봐요.
아니요, 망고랑 같이 먹어야 돼요. <laughs> 네.
망고를 얹어서 같이 먹더라고요.
또 위에 이거 뭐가 소스가 뿌려져 있는데 이게 뭐였죠?
이게 아까 물어보니까 코코넛 밀크? 코코넛 밀크라고 하는데
Sticky rice랑 같이 먹을게요.
이 밥 자체가 굉장히 달달하고 코코넛의 그런 향이 같이 망고랑 잘 어울려져가지고 또 의외로 이렇게 똠양꿍이나 팟타이랑 그러고 먹고 나서 이런 걸 먹으면 입가심으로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태국 음식에 되게 향신료가 예민해서 잘 못 먹었었는데 태국 음식에 더더욱 관심이 많이 생겨서 되게 참 재밌었던 체험이었던 것 같아요.
저는 원래 요리하는 거 많이 좋아하는데요. 이번에 이렇게 태국에 와서 태국 음식을 만들어 볼 수 있는 기회도 생겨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모든 우리 승객분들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오셔서 함께 즐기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